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가 자, 영상 촬영을 다 마쳤습니다. 자, 루비 퍼피, 루비 퍼피. 아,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나 어디서 만난 적 있었나? 자, 루비 퍼피 저도 하나 키워보려고. 얘가 색감이 요렇대요. 그래서 어, 근데 얼마나 흙을 마사 흙을 마사를 많이 넣는지 화분이 너무 무거워. 루비 퍼피. 그 다음에 이 로지아나, 저 로지아나, 로지아나 이름이 로지아나. 아, 얘 독특한데 희한한데, 어 희한한데 얘 로지아나, 로지아나. 요 녀석은 만원. 아, 참, 루비 퍼피는 만 사천 원. 제가 그 소, 판매 영상을 하는데도 <laughs> 제 판매 영상을 이제 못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쇼핑 영상에서 왜 가격을 얘기 안 해주냐 답답해 죽겠다 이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려요. 아이고야, 화분이 무겁네. 어, 빨리 가야 되겠다. 빨리 가야 되겠다. 어, 빨리 가야 되겠다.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여기는 아, 요 헬리아성은 진짜 제가 하나를 키우고 있어서, 키우고 있어서 제가 지금 요 녀석을 자, 안 하는데, 요 헬리어성이 약간 좀 찌글찌글하게 따글따글하게 작은 그런 애기가 그런 매력이 있어요. 그 여기 보면 메비우스 금, 진짜 메비우스 금은 이게 얼굴 하나 큰 게 십만 원이었거든요. 그래갖고 얘를 그때 못 샀어요. 저는 키핑장에 매니아님들 다 사는데, 그래갖고 제가 요 애기에 대한 그런 게 있어서, 어, 근데 저는 근데 이제 그 군생은 꽃나래다육 사장님께 선물을 받아서 하나 키우고 있고, 진짜 큰 거 십 센티미터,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가 아니 십, 한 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대품 사이즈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, 얘는 볼 때마다 근데 그때 생각이 나요. 그러니까는 키우고 싶었는데 못 키웠을 때 이제 그 생각. 아, 제가 여기 이 골목에 왜 왔냐면, 아, 요 마가리금, 저 마가리금 많거든요. 근데 진짜 요번에 애기들이 너무 잘 나왔어. 그 다음에 요것 때문에 왔어요. 로맨틱 펀치 제가 팔천 원도 소개해드리고 만 오천 원도 소개해드리는데, 야, 요 로맨틱 펀치는 진짜 제가 마음 같아서는요, 마음 같아서는 얼굴 요거 진짜 두 개짜리, 아, 진짜 저거, 저거를 사야 되겠구나. 자, 제가 요거를 왜 자꾸 이렇게 하냐면 색이 너무 잘 들었어. 얘가 색이 너무 잘 들어가고 너무 예쁘죠? 요거 로맨틱 펀치. 그래서 요거 색감이 예쁜 로맨틱 펀치. 얼굴이 막 바글바글 붙어있는 애기들이 도대체 어떤 얼굴인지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. 너무 얼굴이 애기들이 많으니까. 그래서 그거랑 좀 비교 좀 해드릴게요. 어, 이 흑진주가 오늘 보니까 너무 예뻐요. 흑진주가 계속 저 봤었거든요. 근데 오늘 보니까 이 흑진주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
흑진주 잘생겼죠? 흑진주. 아, 바구니 한 바구니만 해야 되는데 한 바구니만. 근데 무거워 너무. 요, 요 얘기가 너무 무거워. 너는 내려. 너는 이따가 태워줄게. 자, 여기 있어. 그래서 쟤는 빼고 가벼운 애기들만. 자, 갑니다. 자, 제가 아, 저 팅커벨 금 진짜 너무 요거 사일구 이야기 이만 사천 원. 요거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. 이제는 안 키웠던 애기들. 요거 사일구 이야기. 뭐 안 키웠던 거야. 여기 키운 거 있는데. 로맨틱 펀치 키우고, 그 다음에 팅커벨 금도 있잖아. 근데도 이 팅커벨 금이 너무 예뻐요 지금. 팅커벨 금은 완전 강추. 요거는 팅커벨 금 진짜 이번에 너무 너무 잘 났어. 너무. 어떤 게 좋을까? 아, 팅커벨 금. 요거 딱 잘라. 잘라갖고 하나. 아, 라울금 사러 가야 돼. 라울금. 저 라울금 있는 데로 얼른 가야 돼요. <gasps> 이번에 꽃나래다육 라울금이 진짜 좋아요. 진짜 좋아서 라울금. 루마 저거 뭐야? 딴짓 하지 말고 빨리 라울금 있는 데로 가자. 라울금. 라울금이 사실은 제가 라울금을 <clears throat> 소품으로 키우고 있는데 요 정도면 진짜 훌륭해요. 왜냐면 요렇게 요렇게 목대가 이렇게 요렇게 요 정도는, 자, 이것도 마음 같아서 딱 적심하고 싶다. 하, 너무 예쁘죠? 라울금. 요게 지금 육천 원. 라울금 육천 원 대박인 거예요, 이거. 아, 혼자 대박이냐? 어, 안 들려. 너무 무거워. 큰일 났어. 오늘은 여기까지. 이 로맨틱 펀치랑 닮은 애기들이 또 클레이, 클레이가 있었거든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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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클로이, 클로이. 이 클로이 여러분 너무 예쁘죠? 얘는, 얘는 로맨틱 펀치랑 진짜 어떻게 다른지 너무 궁금해. 이 클로이. 클로이 어떤 애기? 아, 저 애기. 저 애기로 해서 제가 색감 한번 물들여서 키워볼게요. 클로이 하나 골라서 오늘은 끝! 여기까지. 심플하죠? 심플하게 끝! 합니다. 참, 꽃나래다육에서 칠만 원 이상은 화이트 그리니를, 십만 원 이상은 여러분 지금 다육이 선물을 하고 있는 다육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영상, 제가 소개해드린 영상도 챙겨보시고, 어, 선물도 여러분들 <laughs> 원하시는 거 기재해가지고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요거는 제가 언박싱하고 그 다음에 분갈이 영상에서 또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? 어, 요번에 다부댁은 조금 어, 느낌이 좀 달라졌나요? <laughs> 저는 언박싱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다부댁도 십만 원이 넘었습니다. 어? 여기 하나 뭐가 더 있었던 것 같았는데? 이건가? 그냥?
뭐 있었지? 뭐 있었지? <laughs> 어, 저는 여기에서 선물 뭐 받고 싶냐면 방울복랑금 받고 싶어요. 방울복랑금 사장님한테 방울복, 저는 방울복랑금이요 라고 이야기 드릴 거예요. 방울복랑금 십만 원 이상 방울복랑금 선물 있습니다, 여러분.